일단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어, 설 연휴는 잘 보내셨고, 음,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유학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디서 유학하세요?
아, 네, 네, 잘 보냈습니다. 나, 네, 네, 맞습니다. 사실 호주에서 하고 있습니다.
뭐, 호주 생활은 재밌어?
아, 네, 재밌습니다.
아, 그럼 한국에서 유학을 가는데 어떤 식으로 간 거예요?
아, 이제 고등학교에서 이제 프로그램식으로 갔다가 호주가 이제 마음에 들어서 계속 있겠다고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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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럼 눌려 앉은 거야?
네, 네. <laughs> 지금 졸업은 아직 안 했고 지금 다니고 이제 이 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졸업은? 어, 그래요. 생활은 재밌고?
네, 재밌습니다.
어, <laughs> 그렇구나. 이야, 호- 한국에서 호주에 유학 간 학생인데 부산에 집에 왔다가 휴가야 아니면 방학이야?
네, 네. 휴가요, 휴가.
아, 아, 방학이라는 거 휴가라는 거야, 그게는?
휴가 왔어. 아, 아니요, 아니요. 휴가를 한- 제, 제 직장 다니면서 살짝 쉬고 있다가 이번 다시 가면서 이제 계약 이제 하는 김에 이제 다시 복학하는 거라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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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하, 잘났다, 잘났어.
아닙니다.
<laughs> 그래, 오늘 어, 우리가 이렇게 좋은 추억도 한번 만들고, 예, 새로운 경험도 할 겸, 그죠?
네,
어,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어, 혹시 뭐, 호주에 있는 친구들 있어요?
한국인 친구들도 있고 외국인 친구들도 있는데.
그러면 호주에 있는 친구한테 인사 말씀 한 말씀 간단하게 해줘. 그 친구가 볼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나중에.
어, 아, 그- 아, 그렇죠, 그렇죠.
볼 거 아니야. 어, 그분, 그 친구가, 어, 영상을 볼 때 기쁘게 그 할 수 있는 멘트 한번 날려주세요.
어, um, uh, hi Jackson, how are you? Uh, I'm very good in Korea.
나 유튜브 나왔다? <laughs> 음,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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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저히 못하겠어요.
어, <laughs> 왜 쪽팔려?
<laughs> 이거 너무 쪽팔려서 못하겠어요. 아, 못, 아, 여자친구 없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 그래. 아, 그, 여기, 그럼 영상에다가 여자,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 그게 없어?
아, 없어요, 없어요.
아, 씨, 아쉽다. 그러면, 그래서 노래 바로 들어갈게요. <laughs> 제가 좀 뭐 얄궂은 질문을 드렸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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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laughs> 그래요. 노래 제목이 뭐죠?
예, 이선희 이 년.
어, 그 여자 인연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죠? <laughs> 인연 전연 뭐 이런 거 아니지?
아, 예, 예, 아, 예.
어, 그래. 이 참 노래 어렵고 너무 좋은 노래인데 잘 부를 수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노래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음. 자, 즐거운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아니, 한국 노래 정말 오래간만에 부르는 거 아니에요?
아유,
아, 그래. <laughs> 좀 어색하죠?
아,
<laughs> 팝송으로 할까?
아,
<laughs> 알겠습니다. 긴장 풀으라고 제가 말씀 붙여봤어요.
아,
네. 그래도 평소 부를 때보다 좀 긴장이 되죠? <laughs> 그래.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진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너를 놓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어, 새로운 하루였죠? 마무리도 하면서 어, 기분 어때요?
좋습니다.
좋습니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